그렇습니다. 한국인이라면 누구나 좋아하죠. 삼겹살에 김치 조합은 참을 수가 없죠. 한국인의 밥상이자 소울푸드, 소울 담아서 비트 주세요. Drop the beat. 삼겹살 오백 그램이고요. 한 근 내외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지방과 살코기 비율 너무 좋죠. 달궈진 팬에 삼겹살 넣고 구워주겠습니다. 앞뒷면 노릇하게 익었으면 먹기 좋게 한입 크기로 잘라주시고요. 튀기듯 구워주는 게 포인트입니다. 팔십 퍼센트 정도 익을 때까지 구워주시면 되고요. 자, 지금입니다. 양파 반 개 넣어서 구워주시고요. 양파가 투명해질 때쯤 신김치 이백오십 그램 정도 여기 둥지를 틀어 느낌으로 넣어주시고요. 고기 둘, 김치 하나 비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김치는 튀기듯 볶는 게 포인트고요. 최고의 반전 영어는 알 포인트고요. 저는 입 터는 게 매력 포인트고요. 자, 이제 양념장입니다. 고춧가루 둘, 설탕 이분의 일, 다시다 이분의 일, 다진 마늘 하나, 진간장 둘, 굴소스 하나, 맛술 둘, 올리고당 하나, 후추 툭툭 뿌려주시고요. 김치의 양념이 먼저 배이게 볶은 후에 지금부터는 삼겹살과 잘 어우러지게 볶아주세요. 자, 이제부터 중요한 것은 밥솥에 밥 얼마나 했는지부터 확인해 주시고요. 햇반 드실 분들은 얼른 데워서 준비해 주시고요. 밥은 평소보다 많이 아마 준비하셔야 할 거고요. 대파 송송 썰어서 넣어주시고요. 한번 휘리릭 볶으면 완성입니다. 참기름 한 바퀴 둘러주시고 깨 뿌리고 청양고추 살포시 토핑으로 올려주시면 정통집보다 더 맛있는 돼지김치구이 완성입니다. 모두 맛있게 드세요. 따봉!